그 다음에 221쪽에 보시면요. 매스 공구리의 온도 균열 제어 방법이라는 게 있어요. 매스 공구리에 대해서 시험장에 갔는데 만약에 문제가 났다. 그죠? 예, 그럼 매스에 대해서는 어떻게 쓸 것이냐. 그래서 그 충주댐 여러분들 그 오늘 고전 넘버 4가 오늘 가져오는 날인가요? 예, 고전 넘버 4 좀 한번 배우세요. 몇 페이지 있어요? 143쪽입니까? 예, 143쪽 한번 보시자고요. 예, 143쪽에 보시면은 매스 공구리가 있고, 그 다음에 146쪽에도 매스 공구리가 있는데, 매스 공구리는 146쪽에 있는 게 좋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는요, 매스 콘크리트는 이론과 실제도 있지만, 이론과 실제, 그 다음에 고전 넘버 4, 이론과 실제 몇 페이지라고 했어요, 아까? 예? 221쪽에 있죠? 근데 고전 넘버 4는 몇 페이지예요? 146쪽이죠? 네. 그래서 하절기 매스 콘크리트 타설시 주의사항, Mass 콘크리트 타설시 주의사항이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이거 쓸 때 여러분들 매스 콘크리트는요, 처음에 개요, 두 번째 문제점, 그다음 세 번째 문제점에 대한 대책으로 설명이 되겠죠. 네? 매스 콘크리트 했을 때 문제점에 대한 대책. 그럼 매스 콘크리트의 문제점이 뭡니까? 예, 그 다음에 문제점에 대한 얘기를 할 때 문제점, 그 다음에 온도균열과 그 다음에 온도균열 지수를 얘기를 해줘야 돼요. 온도균열 지수 얘기해 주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매스 콘크리트 타설시 주의사항. 이런 식으로 가면 이제 답이 된다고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정의가 뭐예요? 정의는 1층 타설 높이가 얼마인 경우에? 지난주에 얘기했잖아. 1.5m 이상. 그 다음에 하단이 구속된 벽에서는 슬라브 두께가 얼마? 예, 벽에서는 슬라브 두께가 50전이라도 우리가 매스 콘크리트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매스 콘크리트를 타설해야 된다. 이걸 매스 콘크리트라고 한다. 한 층 치기 높이가 두꺼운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문제점 뭐냐면요. 매스 콘크리트 문제점이 뭐예요? 어? 온도에 의한 온도 균열이에요.
온도 차에 의한 온도 균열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온도 균열이라는 건 뭐냐면요. 거푸집 내외의 온도 차에 의해서 발생하는 균열이죠. 예? 온도 균열이라는 거는 발생하는 균열을 우리가 말한다. 그죠? 그래가지고 거기 책에 보시면 뭐가 있냐면요. 온도 균열 지수가 크면요. 내부 외부 수화열에 대해서 공구리 타설하고 나는데, 이론과 실제 222에 보면 아주 그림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요. 공구리의 온도가 있어요. 이렇게. 공구리의 온도가 있고, 여기 이제 타설하고 나서 며칠 지냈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1일이 있고요. 여기 5일이 이렇게 딱 있는데, 타설을 딱 하고 났는데, 222쪽에 보시면 이렇게 이런 그림이 하나 있어요. 예? 거푸집 내부의 온도입니다, 이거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온도가 내려가요. 이런 식으로 내려간다고, 이거. 이런 식으로. 그래서 거푸집 외부예요. 외부 온도가 지금처럼 영하 5도다. 근데 거푸집 내부 온도는 뭐 10도다. 그 온도 차에 의해서 균열이 생긴다 이거예요. 이 온도차. 예, 이 온도차가 이게 균열을 유발시키는 거예요. 근데 어떨 때 가장 균열 발생 가능성이 크냐? 1일에서 공구리 탓을 하고 나서 1일에서 5일 사이가요. 가장 온도차가 큰 거예요. 이 자리가. 1일에서 5일 사이. 이 자리에 이때 균열이 왕창 발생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균열이 왕창 발생한다. 여기다 균열이 왕창 발생한다. 이렇게 쓰라고요. 예? 근데 이거 채점 하시는 분도요. 이 그림을 그려놔도 잘 모릅니다. 네, 이 자식이 왜 그랬나. 근데 옛날에 나한테 그래도 공부하신 분들은 대만 알겠지만 이 그림을 잘 그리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온도 차이, 이 거푸집 내외부 온도 차이 되는 거야. 이 정의 얘기하면서 이걸 그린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그림을 이해하고 그릴 줄 안다면 이 말은 필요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보면 뭐라고 했냐면, 그래서 온도균열 지수가 크면요. 이 온도균열 지수라는 게 뭐냐면, 이 온도균열 지수를 설명하는 겁니다. 온도균열이 일어나는 지수가 있어요. 네, 온도균열 지수는 콘크리트 인장 강도를 뭘로 나눈 거예요? 온도 응력으로 나눈 거죠. 네. 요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콘크리트 인장 강도를 온도 응력으로 나눈 거야. 그래서 이게 1.5배가 되게 하면 안 일어납니다. 예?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온도 균열 지수가 1.5배다. 이 얘기 뭐냐면 이 온도응력을 낮추는 게 대책이죠, 사실은. 그렇죠? 그래서 이걸 설명할 때 이렇게 돼요. 여기가 온도균열 지수입니다. 온도균열 지수와 그 다음에 온도균열의 관계에 대한 메커니즘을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들 온도균열 지수가 크다. 그러면 온도균열이 적겠어요? 크겠어요? 네? 아니, 온도균열 지수가 크면 온도균열이 커, 작아? 작아요? 작죠? 네, 그 그림이 어디 있어요? 온도균열 지수와 온도균열 이게 그림 관련된 그림이 229쪽에 있는 거예요. 요게 페이지 229쪽에 있어요. 응? 여기 보면 0.2서부터 0.4, 0.6, 그 다음에 1, 1.2, 이렇게 1.5 이렇게 딱 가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여기에 0, 0.1, 0.2, 그 다음에 0.3, 그 다음에 0.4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최대 균열폭이에요, 요게. 이게 균열폭이야. 예. 그래서 온도 균열 지수가 크면은 균열폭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작아진다고 돼 있죠, 그죠? 예, 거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고, 뭐 이런 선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온도 균열 지수가 크다는 얘기는 이 온도응력이 적다는 거예요. 예, 온도응력이 적다 얘기는 뭐냐면, 내부에서 공구리 내부의 온도가 항상 내부의 온도가 밖의 온도보다 커요, 작아요, 여러분들? 여름에 진다. 겨울에 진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매스 공구리 타설시 주의사항이라는 거는 온도응력을 어떻게 하든지 작게 하는 대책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작아야 돼요. 이게 작아야 이게 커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매스 공구리에서 양생을 할 때 냉각법을 해야 되는 거예요. 문제점이다 이거야. 이거의 해결 방안은 뭔가를 쿨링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재료를 미리 냉각시킨 걸 pre-cooling이라 그래. 시공 중에 쿨링하는 걸 갖다 파이프 쿨링을 해야 된다 이거야. 한다 이렇게 쓰는 거야. 어? 그래서 내부 온도를 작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든지 하든 자기간 온도응력을 작게 하는 대책으로 가는 게 이제 답이다. 그럼 온도응력을 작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내용이 지금 거기에 보면 뭐라고 되냐면요. 147쪽에 보면 재료 얘기 나오죠. 재료. 네? 예, 그래서 대제목 3번 얘기입니다, 지금. 그죠? 예. 타설시 주의사항 얘기가 대제목 3번에 매스 공구리에서 타설시 주의사항. 요래 가지고 나와 있는데 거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재료배합, 그 다음에 거동, 줄철, 치기, 다지기, 양생 그 얘기죠. 예. 대정사번이 재료, 그 다음에 배합, 그 다음에 거푸지, 동바리, 줄눈, 그 다음에 철근, 운반, 치기, 다지기, 마무리, 양생 이렇게 한 거예요. 이게 끝이에요. 매스 공물이니까 W, C, S, G, 혼재. 늘 얘기한 거와 똑같아요. 이게 저발열 시멘트가 무지개 중요한 거예요. 혼화재료는 고성능 A감수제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배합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 거기에 보시면 배합 뭐라고 되어 있어요? 굵은 골재의 최대 지수는 150mm라고 되는데 이건 댐이기 때문에 댐 쪽으로 한 겁니다. 댐. 그래서 이거는 9X, 곡물잔 이렇게 얘기할 때 요거 150mm 굵은 골재의 최대 지수, 댐 공구리 타설할 때 슬럼프 얼마나 하죠? 네? 슬럼프는 몇 전이에요? 5전? 맞아요? 근데 공기량은 4 내지 6%, 물시멘트 몇 프로예요? 몇 프로라고 돼 있어요? 네? 네, 한 60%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거 써주고, 그 다음에 거푸지, 동바리, 줄눈, 철근. 이거 얘기할 때 여기서 줄눈, 철근 이런 건 좀 생각하고, 줄눈. 예, 그래서 그 이음부 얘기한 게 있어요. 땡공우리에서 이음부 얘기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세로 이음, 가로 이음 그 그림 있죠? 예, 그래가지고 거기에 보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림이 댐이 이렇게 공구리 탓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돼 있어가지고, 그죠? 예, 세로 이음은 어떻게 하느냐? 아, 세로 이음, 그죠? 그 다음에 가로 이음, 그래가지고 여기에 세로 이음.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그 그림에 보면 가로 이음 이렇게 돼 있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어요. 이렇게 해놓고 또 이걸 갖다가 가로 이음이라고 써놓고요. 그 다음에 운반, 치기, 다지기, 마무리는 늘 했던 거하고 똑같아요. 예, 근데 양생이 틀려요. 타설할 때 부록분할 타설한단 말이죠. 예, 거기 보면 요거 치기가 타설이거든요. 요거 할 때 부록분할 타설한다. 부록 분할해서 타설하는 그림이 그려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다지기 불도저로 다져. 예? 불도저에 이 다지기 붙어 있어요. 예? 그 다음에 양생은 pre-cooling과 pipe cooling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Pre-cooling, 그 다음에 파이프 쿨링이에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pre-cooling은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 지금 pre-cooling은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질 않은데, 그렇죠? 그래서 220, 가만히 있어봐. 이거 가져. 이거 하나만 가져왔나?
그래서 그 뒤에 보시면요, 228페이지, 231페이지에 보시면은 이론과 실제 231쪽에 보시면은 냉각법 그래가지고요. 예? 냉각법 이래가지고 요 내용이, 예, 냉각법 그래서 페이지 231쪽에 pre-cooling과 pipe cooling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pre-cooling은요, 물과 골재를 냉각하는 거고, 요거는요, 시공 중에 다이아 1인치짜리 파이프에다가 한강수를 돌리는 거예요. 순환시켜서 내부 온도를 저하시키는 겁니다. 이게 온도를 저하시키는 거예요. 응? 그 내용이 페이지 231쪽, 이론과 실제 페이지 231쪽에 설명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231쪽에 보시면은 재료의 일부 또는 전부를 미리 냉각시켜서 콘크리트의 온도를 내린다. 그 다음에 굵은 골재는 골재 빈에 냉각수를 순환시킨다. 물은 얼음을 넣어서 냉각시킨다. 냉각재료는 배합수를 냉각하는 방법이 있고 액체 질소를 넣어서 하는 방법이 있다. 근데 그 뒤에 보면은 파이프 쿨링이 있어요. 요거는 쿨링용 파이프를 설치해서 거기에다가 냉각수나 찬 공기를 순환시킨다. 그래서 콘크리트 내부의 수화를 낮게 시킨다. 그래서 냉각 방법은 분당 15리터의 물을 돌려. 근데 파이프는 1.5m 간격으로 설치한다는 그 그림을 그린 게 233쪽에 있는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233쪽에 보시면은 그림이, 그죠? 예, 물이 들어갔다가 나왔다 하는 내용이 여기 이렇게 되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요 파이프 쿨링은 말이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만약에 벽체에 이런 쿨링용 파이프를 놓는 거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응? 그래서 여기로 물이 들어가. 그 다음에 나중에 이런, 그죠? 이렇게 쭉 들어가지고. 그럼 여기서 요 쿨링용 파이프 설치하는 건 다이아 1.5m 간격으로. 그 다음에 요거의 다이아는 1.5m 간격으로 설치하고, 요거는 1인치짜리 파이프를 설치한다. 요런 얘기입니다. 예? 예. 그래서 냉각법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근데 지난번에 말이죠. 이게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냐면은, 땡, 중력식 콘크리트 댐에 81회 때, 이게 81회 때 이렇게 났어요. 중력식 콘크리트 댐에 그죠? 콘크리트 타설 시 주의사항을 기술하시오 이렇게 놨어요. 그럼 이게 매스 공구리 쓰라는 게 되면 이거는요, 매스 공구리가 대표적인 게 중위식 공구리 댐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는 내가 강의할 때 여러분들 그 댐 시사성 예상 문제 해설하는 게 있습니다. 예, 그거 없으신 분은 준비하세요. 이렇게 얇은 책이 있는데 댐 시사성 예상 문제 거기가 댐에 대한 거에 대해서 아주 잘 돼 있거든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거기 보면 고전 넘버 4 146쪽에 보시면은 정의가 있고 두 번째 충주댐 그림이 있어요. 충주댐 그림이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얇게 생겼어요. 이게 이런 식으로. 응? 예, 충주댐 그림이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래서 충주댐에 요거 high water level이 있고 그 다음에 low water level이 있고 요 댐의 높이는 97.5m고 요 댐의 폭은 이게 447m입니다. 예? 예? 그래가지고 충주댐이 이렇게 쫙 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매스 공구리야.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 그림은 뭐냐면요. 여기 내부가 온도가 20도예요. 요 밖에 온도는 5도인 거예요. 요 안에 이렇게, 이렇게. 이 안에 온도 분포를 그려준 겁니다. 이 사람이 끌적끌적 해놓은 게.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매스 공구리에 대해서 나면은요, 요 정도 쓰면은 여러분들이 점수를 왕창, 와장창 따는데, 예? 매스 공구리 이게 잘 돼 있으니까. 근데 그 앞에 보세요. 페이지 143쪽에도 있습니다. 고전 넘버 4 143쪽에도 똑같은 문제가 풀어져 있는데, 거기에 보시면은, 재료의, 논문의 구성이 조금 틀리죠. 예, 근데 이 사람도 점수는 이제 따지만 내가 봤을 때는 146쪽에 있는 사람이 더 점수를 많이 따요. 왜 그러냐면요. 그죠? 충주댐 그림 그린 거나 교각의 그림을 그렸다든지, 교각도 우리가 매스 공구리거든요. 146쪽에 있는 거가. 그 다음에 148쪽에 설계 시 세로이음 가로이음 부록부라 타설하는 그림이 더 특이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점수를 준다라면 이 사람한테 점수를 더 많이 줍니다. 예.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 따라 재배설. 운치담아요. 근데 양생망, precooling, pipe cooling을 설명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143쪽에 있는 답은 말로만 precooling, pipe cooling 얘기를 했지요. 그림을 안 그렸어요. 그렇죠? 근데 그림을 아사무리하게 또 맨 끝부분에다가 얇게 그렸단 말이야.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답안지가 어떤 게 콤팩트하냐. 그러면은 146쪽에 있는 답이 더 좋다. 이 답이 더 오케이다. 이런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봐도 알겠죠? 여러분들 이거 꼭 해놔야 돼. 수밀공구리하고 매스공구리하고 해양공구리가 중요합니다. 여러 개가 있지만 그게 중요하다는 얘기야.
그래서 집에 가서 공부하실 때 이론과 실제 221도 보실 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달달달 암기하는 건 요걸 따다다닥 암기하면 되는 거예요. 잘 돼 있으니까. 노트 정리하는 거 고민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댐 그림을 내가 145쪽에다가 145쪽 맨 하단에 보면은 내가 뭐라고 쓰냐면 이 그림은 댐 시사성 예상 문제 해설에 있는 그림이다. 그 다음에 이 그림처럼 정확하게 그리는 것이 빨리 합격하는 비결이다라고 내가 이렇게 써놓은 거 있죠. 응? 그러니까 충주댐 그림이 이렇게 돼 있다 이거야. 마루폭이 10m. 여기 보세요. 자, 쉬었다 하겠습니다. 여기서까지 마루폭이 10m고요. 댐의 폭이 447m고 요 댐의 높이가 91.5m입니다. 이걸 갖다 대규모 댐이라 그래. 에? <clears throat> 대규모 댐과 소규모 댐의 차이가 뭐냐? 면적에서 물어봐요. 소규모 댐은 높이가 몇 메다 이하라 그랬어요? 15m 이하? 에? 그래서 요 145쪽에 있는 맨 하단에 원본 그림 넣어놓은 요 그림을 보고 빡세게 연습을 하면 된다. <laughs> 이런 얘기예요. 그죠? 예, 그래서 고전 넘버 4를 보시면은, 그죠? 그 다음에 아까 내가 조금 설명했던 135쪽에 보면 표면결함 원인 및 대책에 대해서 얘기할 때 135쪽에, 어? 135쪽에 표면결함의 원인과 대책 얘기할 때 고전 넘버 4 135쪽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쭉 돼 있죠. 그죠? 예. 원인 대책, 원인 대책, 원인 대책 이렇게 돼 있지. 예. 예? 원인 대책, 원인 대책 이렇게 돼 있잖아. 그지? 예? 예. 이거 잘 된 거죠? 요 답이. 77회 때 나섰어요. 그래서 <clears throat> 요 정도 쓸 수 있겠지. 잘 쓴 거죠? 예? 원인 대책, 원인 대책 잘 쓴 거야, 이게. 그래서 표면결함의 원인 및 대책 쓰시오. 그러면 135쪽에 있는 거 요거 가지고 결판 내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까 노트 정리할 때 표면결함 내가 강의할 때 거기에다가 스텔스 암기법 그걸 써놓으면 되겠죠. 예? 예, 136, 135 아울러서 같이 써놓으면은 집에 가서 노트 정리하는데 별 애로사항이 없고 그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지금 정수장 수조구조물의 누수원인과 대책, 그 다음에 현장 타설 공구리 말뚝 지하 연소벽 할 때 수중공구리 타설 시 주의사항 이렇게 나눠준 유인물이 있습니다. 예. 그거를 잘 관리를 하세요. 예? 이거는 고전 남바, 고득점 79회 고득점 합격자 모본 답안에 있는 거를 카피를 해서 나눠드린 겁니다. 79회 고득점 합격자 모범 답안에 175쪽에 있는 거를 카피해서 나눠드린 거다 이거야.
내가 아까 연락에 여기다가 막 판서하고 막 이랬는데 집에 가셔가지고 동영상 보시는 분은 보면서 반복해서 세 번 보시고 그 다음에 꽃이랑 대고 막 힘들게 막 이렇게 하지 말고 거기에 보면 뭐라냐면요. 개요 대정 이번에 정수장 수조구조물의 누수원인과 대책 색깔 칠하세요. 짙은 형광펜으로 대제목보다만 색깔을 팍팍 칠해. 그 다음에 우측에 누수 측정 방법, 인풋, 아웃풋 방법, 담수에서 물 새는 걸 측정하는 방법. 대제목 4번, 누수 방지를 위한 재료, 배합, 운반, 치기, 마무리, 다지기, 양생. 대제목 4번, 거기다 재배설 운치다 방향 써놓으시고, 대제목 4번 옆에다가 대제목 4번 옆에다가 재배설 운치다 방향 써놓으시고, 그 다음에 양생에 보면요, 양생 따라하세요. 습피징정 고정, pre-pipe garden. 다시 한번 습피징정 고정. 이거 맞습니다. 그렇죠? 하단이 구속된 벽이야. 그래가지고 정수장 밑에 바닥 공구리가 5천이다. 하수처리장의 바닥 공구리가 5천이다. 그럼 매스 공구리로 타설해서 pre-cooling, pipe cooling 한다는 얘기고요. 겨울에 친다. 영하 20도에서 부득이 돌광공사를 쳐야 되겠다. 그러면 보온 양생이 되는 거야. 환풍기, 이제 열풍기 막 쏘이고. 여름에 친다. 물도 막 뿌리고, 파이프 쿨링도 하고. 맞죠? 예? 잘못 생각하면, 아, 이게 정수장 공구리인데 말이야. 뭐 여기 파이프 쿨링 들어가냐. 정수장 그림인데 무슨 전기 양생을 하냐. 다 적용할 수 있는 거예요. 따라 습기인용 거죠. Pre-pipe garden. 그래서 서중, 한중, 매스라고 돼 있죠. 따라 서한 매스. 이런 걸 갖다가 특수환경 조건에서 양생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예? 따라 서한 매스. 습기인정 고정. Pre-pipe garden. 대제 5번. 방수야, 방수. 요렇게 나와. 방수. 방수에. 아스시 도침. 따라 아스시 도침. 아스시 도침벤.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바탕면에 이물질 제거, 폼타이 볼트 제거, 균열의 보수, 도막 방수.